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6월 주식투자 결산입니다. 6월의 주식거래는 마법공식에서 3개 종목을 매도했습니다. 8년 넘게 운영해온 마법공식 계좌는 중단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 매수는 안하고 계좌에 남은 종목들만 매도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난 5월이 마지막 매수였기 때문에 내년 5월이면 모든 종목을 매도하고 계좌문을 닫게 되겠네요. 긴 시간 동안 운용해온 만큼 아쉽기도 하지만 초반에 주식 투자를 배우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스스로를 위로해보고요. 수익률 측면에서 큰 도움을 주지 못했던 계좌가 사라지면서 전체 수익률이 좀 더 좋아지길 기대해봅니다. 미국 주식 계좌에서는 달러로 받은 배당금으로 3M을 추가 매수했습니다. 6월 한 달 동안 코스피는 마이너스 0.5% 하락했고 코스닥은 1.3% 상승했습니다. 배당금을 포함한 S&P500 TR 지수는 6.6%로 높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한국 시장보다는 미국 시장의 투자자들이 좋은 성과가 있던 달이었네요. 저도 전체 계좌 포트폴리오의 절반 이상이 미국 주식이기 때문에 6월 한 달간 플러스 3.3%로 괜찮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무려 6달 동안 연속으로 계좌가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가액 기준으로는 4,116만원의 이익이 발생했습니다. 6달 연속으로 계좌가 상승하면서 어느덧 올해 평가이익이 작년의 평가 손실을 넘어섰습니다. 최근 몇 달째 계좌가 커지고 평가이익이 늘어나도 작년의 손실을 메꾸고 있다는 생각에 그닥 감흥이 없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추가로 늘어나는 이익을 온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늘어나는 이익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함부로 시장에서 벗어나 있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2016년 1월을 100으로 기준 삼은 누적 수익률 지표는 250을 기록 중입니다. 지난 2021년 12월의 전고점을 드디어 넘어섰네요. 정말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 배당금을 포함한 S&P500 TR 지수도 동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시장을 앞서 나간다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미국 주식 계좌만 따로 떼어서 보면 S&P500 지수 대비해서 2배 정도 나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 주식의 비중이 점점 늘어난다면 지수보다 좀 더 나은 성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올해 절반이 지난 상반기까지 전체 계좌 수익률은 22.8%를 기록 중입니다. 두 자릿대로 상승한 한국 시장과 미국 시장을 잘 따라가고 있고요. 미국 주식 계좌가 더할 나위 없이 전체 수익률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전체 계좌 잔고는 마법공식 계좌에서 3개 종목을 매도하고 그 금액을 출금했음에도 불구하고 평가이익이 증가하면서 지난달에 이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갱신했습니다. 상승장을 등에 업고 계좌 규모가 한 단계 점프할 수 있는 시간을 갖길 바라봅니다. 전체 시장에 대해서는 모르겠으나 확실히 저의 개인 계좌는 downturn이 종료됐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2021년 말부터 시작했던 downturn이 1년 반 만에 회복하면서 고점 대비 최대 낙폭이 제로로 돌아왔습니다. 지난날의 경험으로 보면 이렇게 버티고 났을 때 회복에 이은 상승으로 계좌가 크게 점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음에 분명히 또다시 맞이할 낙폭을 대비하면서 지금 같은 시기에 열심히 벌어놔야 하는 것 같습니다. 원금이 회복되었다는 마음에 주식시장에서 발을 빼버린다면 평생 주식매매 쳇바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최근 JCTV에서 진행된 설문조사에 따르면 80%에 달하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올해 상반기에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단히 다행인 결과로 보이는데요. 작년만 해도 상반기 수익률 설문조사에서 겨우 9%의 투자자만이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했었거든요. 잘 버티고 살아남은 투자자들이 이 순간을 잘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실생활을 하면서 주변에서 주식 얘기가 나오지 않는 거 보면 좋은 분위기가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다만 주식 열기가 없어지다 보니 유튜브 조회수는 바닥을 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지켜봐 주시는 구독자님들께 감사하고 그리고 특히 멤버님들께 더 많이 감사합니다. 멤버님들 덕분에 동기부여 받으면서 투자 여정 기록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부디 현재의 상승장을 그리고 앞으로의 여정을 함께 즐기면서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